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쪽파를 심은 곳인데 제가 작년 가을에 영상도 올려드렸습니다. 여기는 쪽파를 심었는데 쪽파가 자른 거를 심고 또 한 개씩이나 심어, 심고 가능하면은 작은 것만 두 개씩 심어야 되는데 이 자, 저기 쪽파 씨가 잘다고 막 다섯 여섯 개씩 붙은 채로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이게 나가지고도 보여서 이파리가 설사 나온다고 하더라도 줄거리가 가늘어 가지고 쉽게 떡잎이 되고, 그리고 또 여러 개가 붙어서 크니까 이제 실하게 크지를 못하고, 또 설사 컸다고 해도 이 쪽파 씨가 굉장히 종구가 작아서 좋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영상도 또 올려드렸는데, 그리고 또 여기는 이제 흙이 이제 피에이치 산도가 좀 높아 가지고 석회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석회도 이제 조금밖에 안 줬는지 또 크면서 계속 떡잎이 되고 그래 가지고 제가 영상도 올려드렸지만 이런 밭에는 퇴비도 좀 내고 석회도 좀 내고, 예, 붕사도 조금 내고, 또 가능하면 용성비 같은 거 있으면 그런 것도 좀 내주면 좋고, 또 가능하면 이 비닐로 안, 멀칭을 안 하고 심는 것보다 멀칭을 하시고 심는 게 이 수분 증발도 덜 되고, 그래서 가뭄을 덜 타니까 아무래도 또 잘 크고 또 풀도 덜 나니까 또 자, 작물이 더 좋고, 그래서 가능하면 비닐 멀칭을, 검정 비닐 멀칭을 하시고 쪽파를 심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이게 너무 가늘다 보니까 겨울에 또 많이 일부 또 얼어서 예, 죽고 파가 희마리가 없이 지금 이제 봄이 되니까 이렇게 새파랗게 몇 개 이렇게 깨나긴 깨나는데, 여긴 또 양지고 그래서 애지간하면 쪽파가 겨울에 좀 없어지질 않는데 지금 가을에는 그래도 꽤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많이 없어져 가지고 이제 요런 거는 조금 이제 실한데 나머지들은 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말라서 이렇게 없어지고 가운데 한두 개만 살아 있고 그러는데, 이제 물론 이제 앞으로도 날씨가 따뜻하고 이제 지금 좀 가뭄인데 만약에 비가 또 한번 맞으면 이제 좋아질 테지만, 첫째는 풀도 지금 예, 많이 지금 올라오고 이래 가지고 또 이거 매줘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또 이 봄에는 이제 고자리파리가 날씨가 따뜻하니까 이제 알을 이 쪽파에다 깔려 가지고 제 긁어먹고 그래 가지고 또 노랗게 말라서 없어지니까 지금쯤 이제 잎새도 좀 뿌려주시고, 또 거름이 적으면 탭이라든 탭이라도 좀 뿌려주시고, 비 온, 비 온다 그러면 또 비료도 뿌려주시고 이렇게 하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동안은 이제 봄비가 안 와가지고 굉장히 이제 가물었는데, 이제 내일 오후에 조금 오고 모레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까지 비가 온다 그래서 이제 저도 이 쪽파에 좀 비료 좀 던져 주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 쪽파 심으셨으면 마늘이나 양파 이런데 이제 비 온다 그러니까 그 비닐 위에다가 앙상하게 던져 주면 비 올 때 좀 녹아 들어가면 예, 도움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밭은 이제 주의할 사항이 쪽파 종구를 좀 굵은 거를 심고 여러 개씩 심지 말고 큰 거는 한 개, 조그만 건 두 개씩 이제 팔월 말이나 구월 한 십오일까지 이렇게 심으셔야 되고, 괜히 거름기도 없는 데다가 일찍 심으면 안 좋으니까 올 가을부터 쪽파 심으실 때는 가능하면 구월 십일에서 한 십오일 요때가 굉장히 좋습니다. 물론 먼저 드실 거 조금 심는 거는 뭐 팔월 중순이나 하순경에 조금 심어서 예, 조금 먼저 잡수는 건 상관없는데, 가능하면 구월 십일에서 한 십오일, 예, 거름이 많으면 제가 실험해 보면 이십 일까지 심어도 굉장히 쪽파가 떡잎이 없고 굉장히 좋습니다. 그렇지만 가능하면 구월 초, 구월 한 십 일까지 심어도 굉장히 좋으니까 그때 심으시는 것이 굉장히 좋고, 그 다음에 반드시 비닐 멀칭을 하셔야 되고, 그리고 너무 보이게 심지 말고, 제가 심어보니까 일반 비닐로 멀칭하시고 엄지손가락 나무떼기를 쿡쿡 찍고서 한 뼘씩 떼어서 심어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근데 무비닐을 심어보니까 무가 또 드물게 구멍이 뚫리고 구멍도 크고 그래서 거기다 한 개씩 올해 다 심어봤는데 쪽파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저희 심은 거, 예, 이거 잠깐 이제 보여드리면, 지금 이제 날씨가 따뜻하니까 아주 실하게 지금 새파랗게 올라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이 쪽파가 너무 보이게 심고 여러 개 심고 멀칭도 안 하시고 또 석회 성분이 부족해서 떡잎이 되고, 또 그래서 여러분께 좀 쪽파 심으실 때 올해는 좀 제 영상을 보시고 쪽파 농사 좀 잘 지시라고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